오늘은 안전한 제 베이스에서 나와서 블랙우드라는 곳을 갈 겁니다. 자, 블랙우드가 어디냐면 저희 여태까지 로즈우드 확장이 있었잖아요. 거기서 그냥 도로에서 위로 쭉 올라가면 있어요. 바로 위에 있어. 제가 길목까지는 어떻게 좀 길을 터놨고요. 저기 안부터는 이제 또 직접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여기 그냥 들어가지 말고요. 경적 한번 울려가지고 애들 한번 불러야 될 것 같은데? 한 이쯤에서 한번 올리고요. 너무 많이 온다 싶으면 총 쏴야겠다. 총 쓰죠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와, 산타도 있어. <laughs> 야, 잠깐만요. AK 도와줘! <laughs> 와, 이거 끌고 가기 켜져 있으면 방금 한 <laughs> 4번 죽었겠는데? 아니, 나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이거 뭔데? 이렇게 입구에서부터 여기 마구리에요, 들어오지 마세요 이러고 있는데 <laughs> 이걸 굳이 들어가는 게 이상한 거라니까? 그냥 저희 집에서 알콩달콩 베이스 생활하면 안 될까요? <laughs> 요리 만들면서 요리 레시피를 개발하고 그냥 그러고 살면 안 되나? 여기를 그냥 <laughs> 들어가는 거는 너무 개연성이 없으니까 블랙우드에 가족이 있다는 설정, 친척이 있다는 설정으로 하자. 그래서 찾으러 가는 거지 지금. 누군지 몰라요. 친척이랑 안 친한 타입. 자, 천천히 들어갑니다.
넌 못 지나간다.
와, 근데 너무 빡세다 여기. 잠깐만, 아니 뭐 이렇게 폐쇄적이야? 길목이 넓으면 괜찮은데 너무 좁다. 시야도 다 가려져 있고. 죽어! 와, 아직 진입도 못했는데 4시 됐어. <laughs> 벌써 해질라 그래요 지금. 제가 총소리 돼가지고 여기 앞 가게까지는 애들이 좀 빠진 것 같은데? 그죠?
안녕하세요.
아니구나. 오, 있구나. <gasps> 많이 계시구나. 어우, 쇼핑 많이 하세요. 와, 입구에서 총알 다 쓰겠는데 이거? 이거 막 천장에 텐트도 쳐져 있네. 근데 종말 분위기 제대로긴 하네. 근데 저한테도 종말과도 같은 소식이에요 이거. 그냥 다 막아놨어 그냥. 씨. <laughs> 뭐 들어갈 수가 없네. 아니 여기는 그냥 아예 막혀있는 거 아니야? 그러네. 여기는 또 내가 철거를 해줘야 되는 거구나. 여기 입구 쪽에서 하룻밤을 보내긴 해야 되거든요? 이제 슬슬 해가 져가지고 근처에 나무 꽤 있으니까 빠르게 판자 조달해가지고 계단 만들어보자. 잠깐만. 계단을 이렇게 지어버리면 굳이 이거 장애물을 치우지 않아도 그냥 여기서 이렇게 볼 수... 그러네. <gasps> 잠깐만, 이거 애들 넘어오는 거 아니야 일로? 헐. 잠깐만. 야, 이거 얘네 왜 안 맞아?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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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잠깐만, 잠깐만. 큰일 났다 이거. 이거 잠깐만, 천장 빵꾸나 있는 건가? 그러네. 잠깐만, 탄 걸렸어. 아, 탄 왜 이렇게 잘 걸려? 야, 이거 어떡하냐? 잠깐만, 일단 야, 내려가. 제발. 야이씨! 장전, 빨리 빨리 빨리. 10발? 최대한 오는 것만 막으면 돼. 장전할 시간만 벌자. 오케이, 다시 장전. 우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 나 안 다쳤지? 어, 안 다쳤어? 님들 근데 이거 위에 저렇게 올라가 보기 잘한 것 같아요. 대형망치로 저거 하나하나 철거하면서 소리 내고 있었으면 쟤네들이 다 창문 쪽으로 몰려와가지고 나 물러 오는 거 아니야. 근데 이거 너무 어두워지기 전에 해야 되는데? 잠깐만, 차라도 갖고 와야 돼요. 오! 오, 씨, 다행이다. 빼빼빼빼빼. 우와. <laughs> 이렇게 많이 잡았어 내가? 일단 오늘은 작전상 후퇴. 아, 이거는 그냥 화염병 써야 되나요? 솔직히 블랙우드에서 막 얻을 건 없긴 하거든요? 그냥 다 태워버리는 건 어떨까? 아니야, 생각해보니까 나는 컨셉이 친척을 찾는 거였지? 그러면 친척도 타지 않을까? 근데 친척을 누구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근데 막상 모르겠네. 그냥 죽이죠? <laughs> 아니, 아닙니다. 오! 블랙우드. 와, 여기가 진짜 완전 마구린데요, 님들? 난이도 대박인데? 기본적으로 건물 분포가 완전 좁게 돼 있는데 바리게이트도 엄청 쳐져 있어가지고, 게다가 사방이 다 숲이야. 진짜 블랙우드네. 그러네. 이름이 그래서 블랙우드였던 거야? 세상에 맙소사. <laughs> 이걸 어쩌면 좋아?
Tomorrow.
시체 때문에 차 들썩거리는 거 봐. <laughs> 아, 이거 타이어 막 가는 거 아니겠지? 2층에는 없고. 여기서 한번 이렇게 싹 보면, 보세요. 진짜 폐쇄적이죠? 다 막혀있어. 여기 막 통나무로도 막 벽 막혀있고, 폐차했다가 막 바리게이트 진짜 개 살벌하게 쳐져 있고, 여기는 아예 그냥 차 끌고 탐사가 안 되네. 이걸 언제 어느 세월에 다 치우고 있어. 헉, 님들 이거 보세요.
와, 살벌하네 진짜. 그래도 가져갈 건 꽤 있는데? 먹을 수 있는 음식 위주로 좀 챙기고 다른 거는 그냥 안 챙길게요. 여기 아래는 또 비교적 없네. 그래도 처음 입구에 비하면. 이쪽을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? 망치 좀 챙겨서 저기 길 좀 허물어야겠다. 그리고 총도 미리 바꾸죠. 이제 AK 이거 총알 아예 없거든요? M16 챙겨온 거 있으니까 M16으로 바꿉시다. 넌 뭐야 이씨. 죽어. AK 수고했다. M16 같은 5탄 쓰는 총은 긍정적인 게 탄창이 5개나 있어가지고 그래도 꽤나 안전하게 운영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시야는 넓을수록 좋으니까 최대한 넓게 해줄게요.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이렇게 앞이 안 보여가지고. 오씨. 대형망치 장점, 좀비도 철거 가능. 오! 죄송합니다. 안 깝칠게요. 죽어 이씨. 와, 물릴 뻔했다. 오케이, 편안. 이거까지 지우고요. 최대한 총은 안 쏠게요. 애들이 어디서 몰려올지 모르니까. 세계가 뒤집어지고서 1년, 오랜 시간이다. 그동안 나는 단지 살기 위해서 그리도 많은 죽음들을 홀린 듯 쫓아다녔다. 그동안 얼마나 많은 좀비들을 죽였을까? 그리고 어쩌면 이렇게 죽이고 또 죽이다 보면 정말 어쩌면 이 짓거리도 그만둘 수 있지 않을까? 괴로운 생각이다. 나는 어째서 다시 지옥으로 걸어갔을까? 로즈우드 주유소에 위치한 한 생존자의 거처는 여러 또돌이 생존자들에게 안락한 보금자리가 되어주었다. 좀비가 눈에 띄게 줄어든 로즈우드 전 지역에는 다시 많은 생존자들이 각지에서 모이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발전하기 시작했다. 그렇지만 단 한 사람, 꼽사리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.